이분은 20년 동안 강의를 했는데 세상이 바뀌지 않더랍니다. 세상을 바꾸려고 그랬던 거죠. 근데 세상도 안 바뀌고 아이들도 안 바뀌더래요. 그래서 고민을 한 거예요. 본격적인 고민을 하셨겠죠. 아이도 바꾸고 그 아이들이 세상도 바꿔야 되는데 도대체 왜 안 바뀔까? 그러다가 방법을 찾은 거예요. 그 세상과 아이를 바꾸는 거를 방해하는, 아주 무섭게 방해하는 요소를 찾은 겁니다. 그분들이 누구냐? 엄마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강의를 해주실 분은 어떻게 하면 엄마를 바꿀 수 있는지. 엄마가 바뀌면 누가 바뀌니까? 아이들이 바뀌니까. 아이들이 나중에 뭘 바꿔요? 그렇죠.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바꾸고 아이를 바꾸고 그 아이들이 세상을 바꾸는 얘기를 해주실 분인데 오늘 오시면 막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저는 처음에 굉장히 무슨 쇼를 하러 오신 분 같았어요. 복장이. 근데 아주 우리한테 재미났고 의미 있는 강의를 해주실 임서영 소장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방금 소개받은 우리아이교육연구소 임서영 소장입니다. 말씀 들은 것처럼 저는 20년 동안 정말 생계형 강사로, 시장통이면 시장통, 어린이집이면 어린이집, 키즈카페면 키즈카페, 제가 열정을 다했어요. 만약에 그게 돈 때문이었다면 그 열정은 어느 정도 식었겠죠. 어느 순간 지나서 그 열정이 돈 때문이 아니고 정말 제가 명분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고, 지리산을 넘어서 눈밖길을 다니면서 체인을 감으면서 이대로 가다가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늘 하면서 저는 강의를 다녔어요. 그런데 정말 내가 강의를 할 때는 우리 아이들이 조금은 행복해지겠지. 내 노력이 이 아이 생명에 있어서, 이 아이 인생에 있어서 정말 귀중한 시간을 만들어줄 수 있을지 저는 그 확신이 있었고 그렇게 강의를 했지만 정말 20년 지났는데 세상에 바뀌지 않았어요. 근데 감히 저 같은 사람이 바꾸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조금은 더 행복해졌어야 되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자살률 1위예요. 그거 자체가 벌써 우리나라 교육은 이미 전 세계적인 사람들이 벌써 실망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사교육비를 많이 내고 엄마들한테 저 같은 사람이 목숨을 걸어가며 강의를 했지만 우리는 자살률 1위라는 그런 불명예스러운 그런 우리나라입니다. 제가 그러면서 관찰을 했어요. 왜 이럴까? 근데 문제는 엄마에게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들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제가 개인 상담을 시작했고, 그렇게 소문이 나서 아이들을 데리고 옵니다. 저한테 올 때는요, 좋은 아이들은 잘 안 와요. 뭔가 문제가 있고 땡깡 쓰고 막 화내고 이런 아이들만 저를 찾아오죠. 그러면서 그 아이한테 눈빛을 보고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아이 얼굴에 적혀 있어요. 엄마 미워, 엄마 미워. 근데 엄마는 몰라요. 제가요, 최선을 다했어요. 정말 제가 먹는 것도 잘 먹이고 좋은 옷도 입히고 저는 정말 집에서 다른 거 안 하고 이것만 했다라고 엄마는 저한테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엄마들이 그 이야기하면서 무슨 말만 하면 울어요. 그리고 아이 때문에 왔는데 결국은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남편 욕부터 시작해서 시댁 식구 욕부터 시작해서 내가 옛날에 어땠고, 이 옛날에 어쨌고가 문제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니까 엄마들이 대다수 우울증에 걸려 있더라는 거죠. 정신과만 안 갔을 뿐이에요. 대다수의 엄마들이 말만 하면 눈물을 쭉 흘리고 뭔가 우울해 있고 표정 자체가. 그러니까 평소 때는 책 볼 때는 생각을 합니다. 아, 잘해줘야지. 아우, 잘해줘야지. 너무 예뻐. 그런데 조금만 남편이 싫은 소리 한다든지 조금만 는다 그러면 지애비처럼 걷는 저 몸뚱아리도 싫다고 막. 애들이 옛날에 이렇게 그럴 때 우리가 그러거든요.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막 맥가이버 머리 해서 그 모습이 너무 멋있다 그랬는데 남편이 전화 한 통화해서 막 짜증내면 그 꼴도 보기 싫다고 애한테 갑자기 막 히스테리를 부려요. 갑자기 낮에는 막 빵긋빵긋 웃던 우리 엄마가 갑자기 눈이 획 돌아가지고 막 자기한테 막 삿대질을 하면서 싸우니까 아이가 이렇게 뭐야? 네, 놀라죠. 그러면서 아이가 하는 게 뭐냐? 눈치만 봅니다. 언제 또 비바람이 올까? 천둥번개는 언제 또, 그죠? 그러니까 아이가 항상 긴장 상태에 있어. 긴장 상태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가만히 보니까 아, 그 아이들이 불안해하더라, 초조해하더라. 그 불안 초조한 아이가 무슨 동화책에 귀에 들어오겠어요. 와, 좋아, 아우, 사랑해. 그러다가 엄마 얼굴 보면 저러다가 언제 또 나한테 물벼락이 떨어질지 모르는 그 불안함 속에서 아이들이 함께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가 행복해져야지만 정말 우리가 좋은 아이들을, 우리가 말하는 정말 자녀 교육을 잘하는 엄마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좋은 아이를 만드는 게 실제로는 아이한테 있는 게 아니더라는 거죠. 엄마한테 있더라는 거예요. 그 엄마가 어떻게 해야 돼요? 내 삶을 내가 잘 관찰해야 돼요. 아휴, 저놈의 신랑이 매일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해서 내가 지랑 결혼해줬더니 2년 사귀었던 그 오빠 놔두고 내가 지랑 결혼해서 나를 손에 물도 안 묻히게 한다고 막 그렇게 하면서 남편 탓을 합니다. 어떻게 세상이 누구가 따라다녀서 내가 그 사람의 인생에 들어가는 것밖에 더 돼요? 그죠? 내가 그 사람이 따라다녔지만 너는 키가 커서 내가 너를 선택했어 라는 나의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많은 엄마들이 핑계를 대고 있어요. 네가 그렇게 해준다 했잖아.
네가 그렇게 한다 했잖아. 그래서 난 너를 선택했어. 그건 뭐냐면 나라는 존재가 없다는 거죠. 남편이 사는 삶에 나는 잠시 와 있었던 것뿐이에요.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 엄마들이 지금 우리 자 결혼 몇 살 때 하셨어요? 27, 8, 30. 자, 그렇다고 칩시다. 그런데 피를 나눈 우리 형제도 30년을 함께 살았어요. 근데 앞으로 몇 년 더 사실 것 같아요, 엄마들은? 우리가 지금 몇 세 시대라 그래요? 100세 시대라 그래요. 그러면 앞으로 몇 년 더 남았어요? 한 70 남았어요. 그러면 피를 나누지 않는 그 남자랑 70년 살 자신 있으세요? 어? 그럼 몇 년 더 살아야 돼요? 인간의 한계는 몇 살까지일까요? 우리 예수가 아니잖아. 우리가 하느님이 아니잖아. 피를 나눈 형제도 30년밖에 안 살았는데 정말 피를 안 나눈 이 남자랑 지금도 그죠? 입냄새 나고 코를 고는 이 남자가 싫은데 앞으로 70년을 산다고 생각해보세요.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가 어디? 남의 삶에 들어간 거잖아. 그게. 내가 나를 선택해야지. 집에 가서요, 한번 이혼서를 서로 적어보세요. 남편한테 지금 당장 하면 안 되지. 아직 애기잖아. 아이들이 20년은 돼야죠. 그죠? 어떻게 사람이 다 이거 한번 약속했다고 평생을 지키라고. 난 목사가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을 보니까 아이들은 엄마가 행복해야 되더라고요. 엄마가 웃어주고, 엄마가 기분 좋고, 엄마가 된장찌개 끓여도 야, 이리 와봐, 먹자, 맛있겠다, 이야 신난다 이렇게 해줘야 애도 맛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먹는 건데 엄마가 툭 툭 툭 놓고 먹어, 빨리 안 먹어? 막 이러면서 엄마가 윽박 지르면 이 된장찌개도 맛이 없죠. 엄마가 생각하는 거, 엄마가 갖고 있는 생각, 이게 아이들한테 그대로 전달이 되더라는 거죠. 그건 왜 그러냐면 우리 아이들은요, 3세, 3살이라는 이 숫자 자체를요, 아주 데드라인으로 보시면 돼요. 아이들은 태어날 때 100%에서요, 여기까지 80%의 우측 뇌를 써요. 오른쪽 뇌는요, 이상하게 감성지수라고 보면 돼요. 생각하는 거, 느낌, 이해가 아니에요. 그냥 느낌이야. 우리 엄마 오늘 기분 좋구나. 우리 엄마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오늘 엄마가 기분 좋으니까 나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겠지라는 아이들 그냥 순수한 감성이에요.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죠. 엄마도 사람인데 아빠랑 싸울 수 있어. 그러니까 쟤들 둘이 싸우다가 내일은 화해하겠지. 이렇게 이해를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는 아이가 행복하다는 느낌만 가져야 돼요. 사랑한다. 나는 정말 필요한 존재야. 내가 있어서 우리 엄마가 기뻐하는구나 라는 내 스스로가 이 아이가 갖고 있는 감성으로 모든 걸 느껴야 되는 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엄마가 싸움을 한다든지 화를 낸다든지 우울증에 걸려서 매일 비만 오면 엄마가 막 울고 그러면 애가 옆에서 어떻게 했어요?
뭔가 분위기가 싸고 어릴 때 기억은 우울한 것밖에 기억이 나지 않죠. 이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요, 아이들은 점점 좌측뇌가 이제 발달이 돼요. 그래서 저는요, 엄마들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엄마는 엄마라는, 순수한 엄마라는 존재로 산 거는 내 인생에 있어서 3년뿐이에요. 올인해야 돼요. 올인. 그때는 이 아이하고 말도 못하고 누워만 있고 에 우는 게 다잖아요. 그 울음의 뜻이 여러 가지예요. 엄마 나 오줌 싸서 하고 에 울고, 밥 줘 하고 에 하고, 엄마 좀 우울해, 엄마 좀 나 좀 놀아줘, 엄마 나 동화책 들려주고 싶어, 나 들어줘, 들려줘, 이런 표현을 여러 가지인데 그 울음의 끝은 엄마들이 두 가지로만 생각해요. 딱 울죠? 어떻게 해요? 우유 줘요. 그래도 애가 안 그쳐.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기저귀 한번 봐요. 그 다음에 말해요. 뭐? 말을 해. 말을. 막 엄마가 답답하다고 막 가슴을 칩니다. 자기를 보고 답답해하는 그 엄마를 보면서 자기가 태어난 거, 내가 정말 태어나서 우리 엄마가 기쁘다는 거 이 아이가 느낄 수 있을까요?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말하지 못하고 걷지 못하고 내가 원하는 걸 찾아서 먹을 수 없는 이 시기이기 때문에 반드시 엄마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서서히 좌측뇌가 발달되기 시작하면서 이해력이 생기고 그때부터 이제 말이라는 걸 하게 되죠. 그러니까 싫어, 좋아 이런 기분 좋은 이야기들도 하게 되지만 이전에 우울했다 그럼 이 아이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요. 싫어, 안 해, 미워 이런 단어를 먼저 하죠. 그리고 아이들이 욕을 제일 먼저 배우는 게 욕은 감성이 빨리 나타나거든요. 에이씨 이럴 때 보세요. 얼굴 표정과 함께 같이 나잖아. 기분 좋을 때는 아 예쁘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예쁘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죠. 3살 전에 엄마는 어떻게 해줘야 돼요? 예쁘다, 아우 사랑해, 아우 너무 이뻐. 이게 막 오버가 돼줘야 돼요. 그렇게 해서 아이가 기분 좋다는 느낌을 마음껏 가질 수 있는 이 시기를 주고 그 다음은 아이가 말을 하기 때문에 자기의 자아를 말합니다. 엄마 좋아, 아빠 싫어, 나 갈래, 물, 우유. 자기 표현을 정확하게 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엄마는요 서서히 멀어져 줘야 돼요. 그래야 그 아이가 온전한 나의 생각을 넣을 수 있지 않겠어요? 하고 싶지 않은데도 해야 되고 가고 싶지 않은데도 엄마가 막 끌고 가요. 그러면 그 아이는 내가 원치 않는 게 아니라 엄마가 원하는 걸 자꾸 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판단력이 떨어지고 매 순간 엄마랑 꽁무니를 잡고 따라다니게 돼요. 왜? 많은 것을 엄마가 결정하게 해줬기 때문에. 아이는 내가 필요로 하는 시간에만 엄마가 있어주면 되는 거지 한평생을 아이를 위해서 산다는 건 또다시 나를 잃어버리는 순간이죠. 남편을 결정한 것도 나의 선택이고 이 아이를 만든 것도 나의 선택이어야 된다니까. 네가 그때, 어? 그죠? 신랑한테 어떻게 해요? 막 하면서 나는 안 가지고 싶었는데 아차해서 오죽하면요 임산부 태아교실 하는데 태명이 아차예요.
그런 엄마들도 제가 봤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죠? 그러면 실제로 모든 걸 내가 이제 집중하셔야 돼요. 엄마가 행복해야 돼. 엄마가 즐거워야 돼. 내가 왜 이 시간에 여기 왔는지, 내가 우리 신랑을 왜 선택했는지, 내가 우리 아이를 왜 낳았는지, 이 아이가 나중에는 어떠한 삶을 살든지 내가 똑바로 서 있는 그 모습이 우리 아이한테 있어서는 정말 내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한 사람으로 태어나서 내가 정말 이러한 삶을 사는 그 본보기의 모습은 사실은 제일 가까이 있는 그 사람을 통해서 아이들이 느낀다는 거죠. 그게 누구냐? 엄마들라는 거죠. 남자들이 부부가 같이 아이를 낳았다, 만들었다 그 이야기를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뱃속에요, 누가 경이롭다 그랬어요. 제가요 임신해 보니까요, 여기 안에서 막 꿈틀거리니까 신기한 거 반, 내가 파충류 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 수중분만 제가 했어요. 우리 아이가 14살인데, 그죠? 누가 욕조에서 최정원이가 막 멋있게, 나 그거 따라 했잖아요. 그런데 정말 욕탕에서요, 애가 나오는데 착 터질 거 아니에요. 밑에 양수가. 뻘건 물에 그 탯줄 다리는 우리 아이가 둥둥 떠다닙니다. 그거 보면서 내가 경이롭다? 아니요. 무서웠어요. 나 파충류 같아. 여자의 모성 본능은요, 감히 남자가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그 어찌 알리요. 입으로 다 말도 할 수 없어요. 정말 우리가 뱃속에서 10달 동안 품고 그 아이랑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말 못하는 그 아이를 꺼내서 입혀주고 닦아주고 먹여주고 그 아이의 눈빛을 마주치면서 그렇게 우리는 그 아이를 키우고 그 아이가 잘 되기를 기도하고, 이 차에서 끼익 하는 소리만 들려보세요. 혹시나 내 아이인가 싶어서 초점이 가고요. 드라마 많이 보셨죠? 끼익 할 때 엄마는 달려갑니다. 어떻게 해요? 목숨을 걸어서 그 아이를 구해냅니다. 그게 여자예요. 그래서 여자는 위대하고요. 여자로 태어난 게 너무너무 멋있는 일이고 정말 우리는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엄마가 엄마 스스로 사랑하세요. 엄마 스스로가 나 행복해. 나 행복해. 나 행복해서 미치겠어. 이러다 보면 뇌가 착각을 해요. 왜? 나 진짜 행복한 줄 알고. 지금 남편 사랑하세요? 그래요? 예. 아직 덜 살았나 봐요. 예. 사랑하지 않지만 우리가 옛날에 사랑했지만 근데 아직까지 살아야 되잖아. 제가 이혼 언제 하라 그랬어요? 20년은 지나야 돼요. 그때까지는 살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그때까지 우울하면서 살 거예요? 사랑하면서 살 거예요? 사랑 안 해도 사랑한다 하는 거예요. 그 뭐 어려워요? 돈 드는 거 아니에요? 영혼 없는 말 좀 하면 어때요? 꼭 영혼 있는 말만 해야 되나? 우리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사랑해. 너무 예뻐. 너 없이 못 살 것 같아. 이 세상에서 네가 제일 멋있어. 입에서 줄줄줄줄 나와야 돼요. 애기 키운 엄마는. 근데 그거를 아이한테만 하니까 이 가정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남자도 키우셔야 돼요. 남자가, 그죠? 다 모든 남자는 다 애기 같아요. 그러니까 이 남자는 이렇게 해주고 아이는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어. 우리는 똑같이만 하면 돼요. 어떻게? 아침에 아이가 밥을 잘 먹었어. 어떻게 해요? 이 새끼 밥도 잘 먹어 이래요. 신랑이 출근하는데 밥 다 먹었어. 어떻게 해야 돼? 아유, 우리 새끼 밥도 잘 먹었어 이래봐. 왜 그래? 그래도 입가에는요 씩 하면서 회사 출근해요. 똑같이 해주면 돼. 그러면 20년이 행복해져. 사랑 안 해도 그냥 사랑한다 해. 돈 드는 것도 아닌데. 사랑해? 사랑해? 야, 왜 저래? 처음엔 그러잖아요. 3일 정도 하잖아요. 며칠 가나 보자 그래요. 일주일 하잖아요. 진짜 사랑하나? 한 10일 하죠. 그러면요, 자기가 뭔가를 보답을 해야 될 것 같은 거예요. 20일 하죠. 그 흔한 꽃 들고 옵니다. 한 달 정도 하잖아요. 그런 줄 알고 그도 행복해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냥 하는 거예요. 행복해. 너무 행복해. 행복해 미치겠어. 한번 해보세요. 행복해 해보세요. 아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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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런 행복은 행복하지 않아요. 얼굴도 행복하고 몸도 행복하고. 영어 하는 사람들요, 바디랭귀지 잘하죠. 예. 왜 이런 줄 아세요? 내 말 못 알아들을까 봐 빨리 몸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 행복해 했는데 평소 때 안 하다가 행복하면 얘도 잘 못 알아듣잖아. 내 머리가 굳었잖아. 그러니까 엄마들이 어떻게 해? 행복하다고 할 때 몸으로 얼굴로 같이 하는 거예요. 아우, 행복해 해보세요. 행복해. 이번에 행복해서 미치는 거야. 아우, 행복해 미치겠어. 이렇게 스스로가 내가 행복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생각해야 돼. 우리 아이한테 사랑해, 너무 사랑해. 네가 태어나줘서 너무 고마워. 엄마는 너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 이러면서 영혼 없는 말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아이한테는 영혼 있는 말도 하고 남편한테는 영혼 없는 말 할 때도 많아야죠. 어떻게 그 사람이 항상 행복해하고 항상 예쁘고 항상 좋아 보이겠어요. 사랑의 호르몬은 1년 6개월, 우리 끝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내가 스스로 사랑을 끌고 와야 돼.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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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 하면서 머리로 안 되죠? 말로 안 되죠? 글이라도 쓰는 거죠. 자꾸 내 스스로가 행복하다, 즐겁다, 너무 기쁘다 이 단어를 많이 많이 써야 됩니다. 엄마들을 만나면서 항상 우울한 엄마들을 만나면서 내 기분도 우울해졌어요. 그래서 저 혼자 생각했어요. 이러다가 정말 내가, 우리 의사들도 그럴걸요? 매일 남들 아픈 사람, 피 보는 일 그런 거 하는 그 사람이 공부 열심히 해서 수재들이잖아요.
근데 매일 아픈 사람만 보는 그 사람들도 참 불쌍한 인생이잖아요. 나도 그렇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행복하다고 생각했어요. 행복해요. 너무 좋아요. 너무 기뻐요. 엄마 이렇게 오신 것만 해도 감사해요. 그 말을 자꾸 자꾸 하다 보니 마치 내가 행복한 여자고 행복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쫙 들어오는 거예요. 이 자리에 우리가 함께 이렇게 만난 것 또한 정말 행복한 일이고요. 이 시간에 갈까 말까 많이 망설였는데 이렇게 오니까 이런 좋은 일이 있잖아요. 매 순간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갈 건지 말 건지, 이 사람이랑 살 건지 안 살 건지, 이혼 당하지 말고 하시면 돼요. 어? 내가 언제 할 건지, 어떻게 할 건지, 그죠? 모든 걸 내가 책임져서 내 아이도 내가 이렇게, 우리 아이를 내가 이렇게 놓았으니까 우리 아이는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선택해서 정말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내 삶의 주인공이 되어서 정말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나한테 낳아주시고 밥 주고, 그죠? 대학까지 보내주셨을 때는 어떤 남자의 밥 해주라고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맞죠? 돌아가셔서 내 이름이 무엇이었는지, 그죠? 정말 내 삶의 주인공이 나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군대 사고들이 많잖아요. 탈영도 하고 군대에서는 요즘 관심병사라고 그래서 이렇게 유심히 보는 아이들이 있어요. 근데 군대에 있는 간부들이 저한테 제가 강의 가면 그 얘기를 합니다. 애들을 보내지 말고 이분이 오면 북한군도 못 내려온다. 누구죠? 엄마. 엄마가 오면. 오늘 강의를 요약하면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아이들의 어떤 그 자율성을 좀 심어주는 게 좋겠다는 거였고, 두 번째는 맞다고 싶은 게 아이들만 키우는 게 아니라 누구도 키운다? 남편도 키운다. 세 번째는 3살 이후부터는 아이들을 좀 방목까지는 아니지만 자율성을 갖도록 좀 풀어주는 게 좋겠다. 이런 세 가지 오늘 강의를 요약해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엄마는 아이를 바꾸고 남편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죠. 오늘 그 끝은 좀 특별하게 오늘은 제가 엄마 그러면 여러분들은 좀 만세 해가지고 같이 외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할게요. 엄마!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게 아이들만 키우는 게 아니라 누구도 키운다? 남편도 키운다. 세 번째는 3살 이후부터는 아이들을 좀 방목까지는 아니지만 자율성을 갖도록 좀 풀어주는 게 좋겠다. 이런 세 가지 오늘 강의를 요약해서 한번 들어봤습니다. 엄마는 아이를 바꾸고 남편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죠. 오늘 그 끝은 좀 특별하게 오늘은 제가 엄마 그러면 여러분들은 좀 만세 해가지고 같이 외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할게요. 엄마! 만세! 감사합니다.